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지성 작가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떤 삶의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사실 제가 지금 굉장히 부드러운 남자처럼 보이죠? 그 눈빛은 뭐예요? <laughs> 제가 상당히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섬세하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성 팬이 많아요. 제 독자의 90%는 20대 여성이라는 확인되지 않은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사실이. 저는 말이죠, 남자다운 삶을 굉장히 강렬하게 꿈꾸었던 사람입니다. 제가 10대 시절에 꿈꾸었던 남자다운 삶은 카사노바와 이연걸이 결합한 그런 삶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20대 시절에 제가 꿈꾸었던 삶은 베스트셀러 작가였습니다. 네. 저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거의 15년에 가까운 무명 생활을 견디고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습니다. 네. 그 무명 작가 시절에 어느 날이 생각이 나요. 저는 23살에 이미 4억 원에 해당하는 보증빚을 지고 있었습니다. 원금만. 네. 그래서 군대 갔다 오니까, 이등병으로 군대 25살에 군대 갔다 오니까 그 빚이 어마어마하게 불어나 있더라고요. 그 빚을 갚는데 13년이 걸렸습니다. 네. 언젠가 떠올라요. 제가 한참 늘 원고를 써서 보내면 늘 퇴짜만 맞던 그런 삶이었는데, 어느 한 편집자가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되게 안쓰러웠었나 봐요. 이지성, 당신이 베스트셀러 작가가 될 확률은 0. 하고 0이 몇 개 붙었을 것 같아요. 9개 붙었어요. 0.00001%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다. 저는 고맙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0%는 아니면 되잖아요. 네, 그랬더니 그분이 굉장히 저를 황당한 얼굴로 쳐다보더라고요. 네, 지금은 저를 상당히 아쉬운 얼굴로 늘 쳐다봅니다. 네, <laughs> 어떻게 하면 제 원고를 받을 수 있을까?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정말 너무 혹독한 시절을 겪고 소위 말하는 히트 작가가 됐습니다. 어느 날 저는 이런 소식을 들었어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연예인 중에 한 명이 방송에 나와서 소원이 뭐냐니까 이지성 작가를 만나는 거다. 그래서 만나줬어요. 네. 그리고 또 어느 날을 그러더라고요. TV를 켰더니 소녀시대 서현이 나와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작가가 나 그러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만 소녀시대 3집 정기 앨범 보니까 그 뒤에 제 이름 나와 있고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책이 지금까지 한 300만 부 정도 판매가 된 것 같아요. 계속 베스트셀러가 쏟아져 나오고, 그리고 또 제가 정말 성남시에서 가장 저렴한 그 옥탑방에서 창고를 개조한 곳에 3년 6개월을 살았는데, 제가 도시 빈민가에서 총 10년을 살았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제가 초등학교 교사를 또 제가 7년 했어요. 초등학교 교사를. 저 특이한 사람이에요, 제가. <laughs> 네.
진짜 27살이었을 거예요. 선생님 바로 시작했을 때. 정말 뭐 당연히 돈은 한 푼도 없고 뭐 월급은 당연히 압류돼 있을 테고, 그리고 그래서 돈도 없기 때문에 그 어디냐, 그 학교에서 버리는 폐기 처분하는 컴퓨터를 들고 집에 왔어요. 그리고 성남시 중고 가구단지에 가서 35,000원짜리 컴퓨터 책상을 샀습니다. 그 위에다가 버린 컴퓨터를 올려놓고 저는 거기서 선언을 했어요. 꿈의 선언을. 교회에서 많이 가르치잖아요, 그런 거. 나는 여기 앉아서 세계로 나갈 것이다. 내가 여기 앉아서 쓰는 책이 언젠가 미국, 중국, 일본, 대만 모든 곳에서 출판이 될 것이다. 네, 2년 전에 미국에서 출판이 됐어요. 뭐 중국, 일본, 대만 이런 데도 다 번역이 됐고요. 근데 우리나라 국민이 잘 몰라요. 그래서 <laughs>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자랑을 해야 꼭 알아주는 뭐 그런 상황인데, 이런 식으로 보면 겉으로 보면 굉장히 화려한 삶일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어느 날 무슨 우리나라에 뭐 10대 재벌이 와서 밥을 사겠다. 갔더니 무슨 뭐 박물관에서 밥을 사더라고요. 박물관 통째로 빌려서 물어봤어요. 2시간 빌렸더라고요. 빌린데 돈 얼마나 묻더니 2시간 빌렸는데 600만 원이다. 뭐 괜찮더라고요, 사람이. 그래서 역시 참 뭐 알아보는구나. 이렇게 살았어요. 하지만 제 삶은 참 기쁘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어떤 뭐 나름 이름 있는 연예인 애들하고 조금 살짝 어울리면서 걔네들이 그걸 먹어야만 잠든다는 수면제와 우울증 약을 먹어볼까, 이 정도의 영혼의 어두운 밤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 그전에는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았는데 이제는 너무 <laughs> 풍족해서 죽을 것 같은, 좋아서 죽을 것 같은 게 아니라 그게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게 인생의 전부인가. 나는 그냥 이렇게 평생 책 쓰다가 책 나오면 베스트셀러 되고 통장 열어보면 한 달에 인세 1억 들어와 있고, 이런 삶을 내가 평생 반복해야 되는가, 죽어야 되는 거 아닐까, 이런 불안한 두려운 생각, 위험한 생각을 정말 위험하게 했어요. 제가 뭐 말을 제가 조용히 하고 있지만 사실 정말 위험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한국기아대책이라는 어떤 기구를 만났습니다. 국제구호단체를. 그리고 세계의 아이들을 돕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저희 팬카페 회원들이 한 6만 6천 명 정도 되는데, 우리 폴레폴레라고 있어요. 근데 회원들하고 같이 아프리카하고 세계 최빈국 같은 마을에 우물 파고 학교 짓고 교회 짓고 이런 일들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팬카페 같은 경우는 1,600명이 해외 아동 1대1 3만 원 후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뭐 아프리카 짐바브웨, 탄자니아, 뭐 캄보디아 앙스와이, 뭐 필리핀 톤도 이런 쪽에 학교를 지어 나가고 있고, 내년쯤에는 아마 한 10개 정도 더 짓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자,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필리핀 톤도 세계 3대 빈민촌 쓰레기장 마을에 제가 가게 됐습니다. 그 쓰레기장 마을은 말이 마을이지 마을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인구가 30만이니까. 쓰레기를 캐서 생활하는 인구가 30만이고 아이들은 10만 명입니다. 정말 갔더니 기가 막혀요. 너무너무 기가 막히는데, 예를 들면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2년 전에 세계 토픽이 한번 터진 적이 있어요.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제가 갔더니 그 쓰레기 산이 있더라고요. 북한산 같은 산들이. 쓰레기 산이에요. 그 위에 뭐 덤프트럭 이런 것이 뭐 몇십 대씩 있는데 2년 전에 무슨 해에 토픽이 터졌냐면 거기에서 쓰레기를 줍던 600명의 사람이 쓰레기 더미에 깔려서 죽은 거예요. 산이니까 산사태가 일어나는 거지. 그 아이들은 다 어떻게 됐겠어요? 그런 마을에 저희가 갔어요. 하루에 진짜 최소한 서너 명이 총 맞아 죽고 칼 맞아 죽고 그냥 주먹으로 맞아 죽고 장기 적출당해서 죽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곳입니다. 필리핀 현지인도 못 들어가는 곳이에요. 그런데 그곳에 김숙향 선교사님이 계세요. 네, 12년 전에 그 마을에 단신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그런데 그분이 거기에서 8명의 아이를 만나서 그 아이들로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500여 명에 달하는 쓰레기장 마을 아이들을 교육하고 계세요. 네. 저희가 어떻게 거기를 알게 됐냐면 어느 날 동아일보 기사를 봤는데 그 월세를 못 내게 돼서 거기서 쫓겨날 처지가 됐다. 그래서 저희 팬카페 회원들하고 그 부족한 부분을 저희가 메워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센터를 구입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인연이 됐는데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아, 그 쓰레기장 마을이 그렇더라, 우리가 가서 아이들을 돕자, 이런 얘기를 하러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마을에 갔다 와서 정말 한국인이 너무 불쌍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 눈물나게 불쌍하구나. 한국인의 삶은 삶이 아니구나. 쓰레기장 마을에 있는 아이들의 삶보다 훨씬 불행한 삶이고 영혼이 없는 삶이구나라는 걸 저는 깨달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김숙향 선교사님이 운영하시는 톤도 CDP 센터에 자원봉사 교사가 8명이 있습니다. 총 20명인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열심히 직업으로 하는 교사가, 이 사람들이 뭐냐면은 해외아동 1대1 결연을 10년 전에 받아서 한 달에 3만 원씩 받으면 그걸 먹을 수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필리핀 최고 대학 명문대학을 다 들어갔어요. 네, 우리나라로 따지면 서울대 연고대를 들어간 겁니다. 물론 지금 우리나라에서 서울대 연고대는 별로 힘이 없죠. 하지만 필리핀의 상황은 1960년대 한국 사회에서 서울대학을 들어간 거와 똑같은 거예요. 명문대학을. 그리고 일반인은 명문대학을 거의 못 갑니다. 대부분 귀족이 가요. 네. 그런데 거기를 명문대학을 가서 졸업을 했죠. 필리핀 친구들은 영어가 잘 되지 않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안이 들어온 겁니다. 여러 다국적 기업에서. 네가 원하는 곳을 어디든지 대라. 말레이시아 아니면 상하이, 베이징, 도쿄, 런던, 뉴욕, 기타 등등. 그곳에 너를 취직시켜주겠다. 당연히 억대 연봉을 주겠다. 그런 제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단 한 명도 억대 연봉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들은 다시 다 쓰레기장 마을로 돌아와서 지금 월급 50만 원도 되지 않는 월급을 받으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기 마을, 쓰레기장 마을을 변화시키겠다는 일념 하나로. 제가 그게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만일 나 같으면 2년 정도는 해외 나가서 다국적 기업에서 돈 벌어서 너희 어머니 쓰레기장 마을에서 살고 있으니까 마닐라 시내로 이주시키고 그리고 여기서 남은 평생 봉사해도 되지 않겠냐고 물어봤어요. 지극히 한국인적인 사고방식이죠. 그랬더니 그 친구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배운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저는 사실 모태신앙이긴 하지만 교회하고 굉장히 거리가 먼 삶을 살아왔습니다. 네. 교회가 참 싫었어요. 교회 가긴 했는데 왜 싫었냐면은 교회 가면 재미가 없어요. 네, 너무나 착한 사람들만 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스펙타클한 걸 좋아하는데 너무 착하고 모이면 이렇게 일주일에 딱 한 번 보는데 갑자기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어 있고 <laughs> 뭐지 이건? 그리고 일주일 동안은 또 남이 되어 있고 그런 것도 참 적응하기 힘들었고 아주 좀 되게 낯설었어요. 하지만 그리고 항상 한국교회에 있으면서 뭔가 많은 것들이 의문스러웠던 것들이 있었어요. 과연 진짜 많은 형제 자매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고 고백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찬양을 하고 새벽기도를 가고 새벽기도 너무 좋았어, 목사님 설교 좋았어, 수많은 이야기들을 하지만은 저는 단 한 번도 거기서 감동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그냥 그것은 단지 기분이 좋았던 게 아닐까. 그렇지? 그냥 믿지 않는 자들이 술 마시면서 기분 좋았을 때 그 알딸딸한 기분이 너에게는 예수님이 아니었을까? 교회 예배가 아니었을까? 이런 식의 의문이 왔던 거예요. 하지만 저는 필리핀 그 쓰레기장 마을에서 그 교사들을 만나면서 저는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던 거예요. 저는 뭐 인격적으로 만난다 이런 의미가 뭔지 몰라요. 저는 삶을 봤어요. 이 사람들의 삶은 보고 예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면, 예수님의 사랑이 없다라면 이런 삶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저는 거기서 보았던 거예요. 저는 또 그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만약에 너희들이 이렇게 아이들을 사랑해서 여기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섬기듯이 아이들을 섬기고 있는데 만약에 강도가 들어오거나 또는 덤프트럭이 들어와서 뭐 덮쳐서 아이가 죽게 된다라면 어떻게 하겠느냐 물어봤더니 모두 다 당연히 기쁘게 저희가 대신 죽어야죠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얘기를 보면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너무나 제 자신이 부끄러웠고 참 창피했고 그리고 이 놀라운 이야기를 한국에 가서 전해야 되겠다, 그런 사명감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가장 낮은 데서 피는 꽃이라는 책을 썼어요. 저희가 이 책의 인세는 전액 기부가 돼요. 그래서 저희가 필리핀 그 쓰레기 마을에 빵공장이 딸린 학교를 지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책이 한 권 팔리면 4명의 아이가 한 끼 밥을 먹게 되고 복음을 접하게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부담 없이 책 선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쯤에서 이 책의 공저자인 김종원 작가를 저는 모시고 싶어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김종원 작가 이야기로 도전을 드리고 싶어요. 네, 한번 박수를 한번 맞이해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 작가 김종원입니다. 저는 되게 원래 굉장히 재수없게 살았어요. <laughs> 그래서 거의 제가 방배동에 사는데 강남에서 한 5위 안에 들 정도로 재수가 없었는데, 제가 어떤 삶을 살았냐면, 저 예전같이 살았다면 아마 여기 오지도 않았을 거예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말하는 거예요. 말 너무 귀찮아서 안 하고, 그리고 재능 기부하는 거 정말 싫어하는다. 근데 오늘 재능 기부에 말까지 해야 돼요. 이건 엄청난 시련인데, 제가 왜 이 자리에 왔냐면, 제가 지금 이 책을 쓰면서 가장 낮은 데서 피는 꽃 책을 쓰면서 제 삶이 변한 거를 여러분한테 좀 전달하고 싶어서 재능 기부하러 왔습니다. 제가 이지성 작가한테 어느 날 문자를 받았어요. 지금 필리핀 톤도의 그 말씀하신 센터에 1억 9천만 원 정도 돈이 필요한데 지금 그 돈이 없어서 500명의 아이들이 밖에 나간 게 생겼다. 그래서 제가 문자를 보냈죠. 우리가 책을 써서 그 인세를 전에 기부하면 어떨까요? 그랬더니 그래, 한번 같이 가볼까? 그래서 저는 그때 대기업에 다니고 있었어요. 좀 오래된 좀 보수적인 기업이라 휴가를 낼 수가 없어서 금, 토, 일, 월요일 아침에 새벽에 귀국하는 걸로 필리핀 떠났습니다. 근데 제가 거기 가서 정말 충격적인 엄청난 걸 많이 보고 왔어요. 아까 말씀한 대로 굉장히 낙후된 곳이고 아이들이 당장에 먹을 게 없어서 죽은 닭을 튀겨 먹고 죽어요. 당장 먹어야 되니까 지금 배고픔을 좀 모면하기 위해서 내일 죽어요. 그리고 장기 적출도 얘기했지만 그게 굉장히 또 적출되는 사람이 어른이 아니고 아이들이에요. 이제 막 아장아장 걷는 아이들, 5살도 안 되는 아이들이 집 앞에서 놀다가 납치당해서 적출당하고 시체만 집 앞에 놔두고, 그럼 부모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근데 그런 와중에서도 이 센터에 다니는 500명의 아이들은 완전히 행복하게 살고 있는 건, 너무 행복하게 웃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인격적인 아이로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그 비밀을 봤더니 점심시간에 밥을 먹을 때 이 아이들은 늘 기도를 하거든요. 기도를 할 때 제가 물어봤어요. 너는 무슨 기도를 하고 있니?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 초등학생 아이들이 제 친구 옆에 있는 친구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옆 친구가 자기 수업 진도를 못 따라오면 선생님이 시킨 것도 아닌데 친구가 남게 해가지고 다 공부를 가르쳐줘요. 나 혼자만 잘 되는 게 아니고 너도 배우고 너도 나랑 같이 다 공부를 열심히 해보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동반 성장하는 게 정말 멋진 일이구나. 한국에서라면 정말 한국 교실은 완전 다르잖아요. 그냥 내가 필기한 거 안 보여주려고 막 이렇게 막 가리고 막 이렇게 하고 쓰는데 그 필리핀 톤도는 완전 전혀 다른 삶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궁금해서 니네 한 고등학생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학교를 다니는 걸 어떤 기분이 드는지 한번 한 문장으로 표현해 줄래 그랬더니 평생 고등학생으로 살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행복하다. 공부하는 게 행복하다. 그런데 제가 그걸 딱 보고 나서 다시 귀국을 했어요. 다시 월요일날 너무 일찍 와서 새벽에 사우나에서 이렇게 좀 생각하면서 좀 생각을 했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아이들을 위해서 책을 써서 기부를 해야 될 텐데 회사를 다니고 있으니까 고민을 했죠. 그러다가 또 TV를 봤는데 뭐 아이들이 뭐 자살했다는 얘기, 뭐 애들 계속 자살하는 거, 한국 아이들은, 필리핀 톤도 아이들은 학생으로 사는 게 너무 행복하다고 그러는데 안 되겠다. 이거 한국 아이들을 위해서 써야 되겠다. 팀비 톤도 아이들이 불쌍한 게 아니고 한국 아이들이 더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꼭 써야 되겠다. 그래서 사표를 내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본부장한테 출근하자마자 본부장한테 저는 필리핀을 가야 되니까 일주일 정도 필요한데 일주일 휴가 못 주지 않냐. 뭐 하루도 내기 힘들거든요. 좀 보수적인 대기업이라서. 그래서 사표를 내겠다. 좀 받아달라 그랬더니 제가 굉장히 촉망받는 직원이었어요. 최연소 과장이었고 최초 뭐 이렇게 최초 최연소 좀 수식어를 달고 다니는 사람이어서 어디서 회의를 하고 오더니 일주일 휴가를 주겠다. 다녀와라. 또 워낙 제가 일을 잘하니까 핵심 인력이라서 그래서 좀 고민에 빠졌어요. 어떻게 하면 회사를 그만둘 수 있을까? <laughs> 또 나 어떻게 해야 되지? 나는 왜 이렇게 일을 잘해가지고. <laughs> 참. 그래서 안 되겠다. 도저히 거절할 수 없는 기간을 제시해야 되겠다. 그래서 3달 동안 글을 써야 된다. 글을 써야 할 시간이 필요하니까 3달을 휴가를 줄 수는 없지 않냐 그랬더니 또 어디 가서 회의를 하러 또 갔어요. <laughs> 본부장이. 갔다 오더니 절 부르더니 3달 휴가를 주겠다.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뭐 월급도 계속 나오는 거고 유급 휴가고 3달 준다는 거는 뭐 어디서 본 적도 없고. 그리고 또 더 놀라운 거는 3달 휴가를 줄 테니 갔다 와서 팀장을 맡아달라. 팀장은 거의 부장급이거든요. 부장급인데 거의 남들보다 10년을 앞서가는 꼴이 되니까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은 일인데 저는 그만둬야 되니까. 근데 또 하나 또 제안을 하는 거예요. 3달 휴가 줄 테니 갔다 와서 3년을 꼭 다닌다는 보장을 해달라 나한테. 그거 어떻게 계약을 해달라. <laughs> 그런 거 계약서를 써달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말이 안 먹히겠다. 그래서 그냥 핸드폰 끄고 집에 와서 전화 안 받았어요. 그냥 전 그만뒀습니다 하고 절 찾지 말아달라고. 그래 그만두고 다시 톤도로 가서 책을 쓰게 됐죠. 지금 뭐 청춘 힐링책 막 이렇게 아프니까 청춘 이런 게 유행이잖아요. 뭐 멈추면 보인다. 이런 게 유행하는 게 다 가치관이 잘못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볼 때 필리핀 톤도의 가치관 교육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뭐 땅바닥에 쓰레기와 돈이 떨어졌는데 뭘 주술 것인가. 한국 사람들은 다 돈 주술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픈 거죠, 인생이. 다 주술라고 막 피땀 흘리고 막 머리팍 빠개지고 막 <laughs> 이렇게 막 줍고 있으니까 쓰레기를 주스면 아무도 안 싸울 거예요. 쓰레기는 많으니까. 돈은 얼마 없는데 이거 갖고 막 서로 잘 살겠다고 난리니까 지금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치관 교육이 진짜 그래서 필요하다. 쓰레기를 줍고 나서 돈은 뭐 언제든 벌면 되는 거고 지금 당장 10,000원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저도 그래서 뭐 연봉 1억의 삶을 포기하고 좀 기부하는 삶을 살고 있고, 그리고 제 책상 위에도 제가 결혼한 아이들 사진 3명 사진을 붙여놓고 맨날 보면서 오늘 더 행복해졌니? 이렇게 <laughs> 속으로 물어보고 좀 느끼하지만 <laughs> 그렇게 삶을 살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 막 살찌는 거 걱정 많으시잖아요. 살이 찌는 게 그냥 많이 먹어서 살이 찌는 게 아니고 열정이 지방을 태우지 못해서 살이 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이 책을 열정적으로 좀 읽어주시고 많이 주변에 홍보해 주시면 여러분의 삶도 아름다워지고 세계가 더 발전하지 않을까, 평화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간이 훌쩍 지났는데 제가 마무리 좀 잠깐 하겠습니다. 1980년대 중반에 미국 하버드대 교수들이 모여서 긴급 회의를 했습니다. 주제는 뭐였냐면 왜 하버드대생은 감옥에 가는가 했습니다. 미국 최고의 인재들이 경제범죄를 저지르고 다 100년형, 200년형을 받고 감옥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들이 모여서 어떤 걸 했냐면 이들에게 제대로 된 가치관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버드 대학교의 아이비리그의 가치관 교육 커리큘럼이 들어갑니다. 네. 그 가치관 커리큘럼의 내용은 뭐였냐면 예수의 삶이었습니다. 네, 기독교적 가치인 거죠. 제가 말씀드린 톤도 CDP 센터, 여기에 가치관 교육이 어떤 교육일까요? 바로 우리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누리는 그런 것들입니다. 저는 굉장히 안타까워요. 어떤 거냐면은 한국 사람은 1년에 평균 333잔의 커피를 마셔요. 그리고 맥주를 120병 마십니다. 소주를 98병 마셔요. 위스키 소비량은 세계 1위예요. TV를 하루에 2시간 보고요. 인터넷을 하루에 2시간 하고 스마트폰을 하루에 3시간 해요. 왜 그럴까요? 삶에 제대로 된 가치관이 없기 때문이죠. 저는 교회 다니시는 여러분들에게 도전을 드리고 싶어요. 저기 우리 아까 김종원 작가 바뀐 거 보셨잖아요. 그렇죠. 왜 그랬을까요? 톤도 CDP 센터에 가서 진정한 기독교 가치에 근접한 가치관 교육을 3주를 받았거든요. 완전히 바뀐 거예요. 지금 말이죠. 저 친구는 10개월째 실업자예요. 근데 이 책이 하도 안 팔려서 제가 이런 제안을 최근 했어요. 종원아, 도저히 안 되겠다. 앞으로 1년만 더 실업자로 살아다오. 우리가 이 책을 전국 교회를 돌면서 전국 학교를 돌면서 팔아야겠다. 그래서 아까도 우리는 미팅을 했었어요. 강연 전문 업체랑. 조건은 딱 하나였어요. 우리는 돈 한 푼도 받지 않겠다. 이 책을 무조건 사주는데 거기만 연결을 해달라. 그럼 우리가 어디든 가겠다. 그렇게 해왔어요. 저도 가치관이 바뀐 거죠. 우리가 왜 바뀌었을까요? 네.
한국에서 있을 때 사실은 이미 한국에 있었을 때 제가 교회를 제대로 다녔더라면 제 가치관이 이미 한국에서 바뀌었을 거예요. 사실 교회라는 곳이 요즘 말이 굉장히 많지만은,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미래를 부정적으로 얘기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건 잘못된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 교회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게 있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형제자매들의 모임, 친교, 기도, 아무런 대가 없이 서로 기도해주는 그런 만남, 성경 공부, 보다 더 아름다운 가치, 예수의 삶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따라갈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치열한 고민과 실천이 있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전을 드리고 싶어요. 부디 나가셔서 한국의 이 아파하는 수많은 청춘들에게 교회를 소개해 주세요. 단순히 뭐 교회 가서 뭐 우리 뭐 구원받자 뭐 이런 것도 좋겠지만 그보다 앞서 교회 가서 너의 가치관을 한번 바꿔보자. 교회 가서 한번 제대로 된 삶의 목적을 만나보자. 교회 가면 뭔가 다른 만남이 있어. 이런 것들을 왜 저는 한국교회 청년들과 그런 분들이 자기들끼리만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그런 혜택을 세상에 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라며 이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